아니야? 그 시야야 이게.
이거는 이제 그렇게 대놓고 하라고 만들어놓은 문제잖아요.
자, 대놓고 하라고 만들어놓은 아이디어들을 너희들이 응용 문제 가지고 써야지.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고, 이 정도는. 그러니까 얘에 대한 거를 가졌다 라고 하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되게 쉬워지는 거지. 여기다가 이제 뭐에 대한 문제로 바뀐 거야? limit n은 무한대로 할 때 n분의 an 이분의 일로 수렴한다. 그래가지고 얘를 맞춰 나가자 라고 하고 문제를 풀면은 문제가 좀 쉽게 풀린다. 아니면 아까 건우가 하는 거를 뚫어 나가야 돼, 사실은.
이 계산하면은 삼 엔 제곱분의
음.
아, 아니 쉬는 시간에 말했어.
아, 지금 얘기해줘. 네.
아, 자신감이 없어, 자신감.
말하기 전에
생각이 없어. 이거 이해됐어? 여기까지?
음.
그래서 이게 어떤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고, 그리고 이 문제를 자 이렇게 보고 나서 풀어도 되고, 어, 요거 요거 여기서 어, 비엔 찾았을 때 비엔을 이렇게 찾자라고 내가 지금 얘기했지.
어.
이렇게 비엔을 이렇게 찾자라고 일단. 근데 이거를 또 실패했다고 보자. 비엔 찾는 거를 이거 지울게. 이것도 너희들이 일단 요거 가져가야 된다는 거 알겠지? 세근의 합 일정하다라는 거는 되게 중요하게 많이 쓰인다. 근데 그거를 지금 너희가 놓쳤어. 놓쳐도 뭐에 대한 건 너희가 계속 여기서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이거 에프엔지, 에프엑스지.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에프, 이, 엔이나 에프에이엔으로 쓸 수 있는 거지. 맞아? 그러면은 여기서 나오는 에이엔과 비엔과 관련된 식을 어떤 형태로 너희들이 표현할 수 있어야 돼. 함수와 직선과의 관계를 표현할 수 있어야 돼. 그건 어떤 기본적인 어떤 함수에 대한 해석하는 거의 기본 세팅이지. 기본기지, 기본기. 그래서 여기서 비엔을 찾아야 되는데 비엔 찾는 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 물음표가 생겼다라고 생각해봐. 그럼 나는 뭘 해, 해볼 거냐면은 이 에프엑스라는 거를 요 뭐냐 상수함수와의 관계를 들어볼 거야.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지금 비엔을 찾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비엔 비엔 찾아야 되는 거니까 뭐 에이엔이라고 하자. A 이렇게 썼으니까 문제야. 상관없고. 이건 뭐라고 쓸 수 있어? 여기도 두 개 있고 요거 하나 있다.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어. 맞아? 그 다음에 이거를 봤을 때 여기서 에이엔과 비엔에 대한 관계식을 너희들이 끌어낸다고 생각해봐. 뭐 넣으면 끌어낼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떤 거 넣으면 에이엔과 비엔 관계식 나오니? 여기서 이 직선과의 관계에서 이 정보들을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내가 에프 영을 넣었다. 에프 영은 뭐야?
그러나
에프 영 영이지. 그거는 이 직선과의 관계가 아닌 쪽에서 오는 거지. 항상 함수값과 함수와 직선과의 관계를 내가 식을 세웠을 때 그 식 안에 넣는 것들은 그 직선이 아닌 쪽에서 나온 정보들을 넣는다고. 그러면 그 직선이 아닌 쪽에 나온 정보 에프엔은 영 넣어도 되고 에프 삼 엔 제곱 영 넣어도 되고 에프 영은 영 넣어도 되겠지. 에프 영 영 넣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이게 뭐가 돼? 영 되고, 그치? 마이너스 F 에이엔은 뭐 되니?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비엔 이렇게 되지. 그게 이렇게 날아가지. 그리고 에프에이는 뭐야? 에프에이는 여기다 두면 이렇게 될 수 있지. 맞아요? 그럼 요거 여기다 넣었다고 생각해볼게. 여기다 어떻게 돼? 에이엔, 에이엔 마이너스 n, 에이엔 마이너스 삼, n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럼 일단 뭐에 대한 게 일단 생각나는 거야. 에이엔과 비엔과의 관계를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거는 드러나긴 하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거 전개해볼게. 이거 전개해볼게. 이쪽. 전개하면은 이렇게 나온다.
점점 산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 방, 이것도 잘, 잘 봐봐. 자, 얘가 얘랑 같다라고 나온 상태에서 너네들이 이거 들여다 봤다고 생각해봐. 뭘 구해야 되는 거야? 이걸 구해야 되는 거지. 예준아 봐봐. 요, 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얘를 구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다가 뭐 나눠주면 이쪽으로 가니? 엔 삼승 나눠 이렇게. 맞아? 그리고 에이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얘 대신에 뭘 볼 수 있는 거야? 이쪽을 볼 수 있는 게 되는 거지. 그럼 결과적으로 식이 간단해지는 형태가 된다는 거야. 아까 찾았던 식하고 유사한 걸로 가는 거야. 알겠어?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요 두 가지 세근의 합 형태로 P에 대한 걸 도출해가지고 어떤 거? n분의 에이엔이 수렴하는 걸 찾아가지고 가는 거. 그다음 두 번째, 이 형태에 대한 어떤 비엔을 찾는 입장에서 어떤 함수와 직선과의 관계를 찾는 것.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어야 된다. 첫 번째. 알겠어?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더 쉽게 봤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 아까 이 속성을 이해하고 있었다 라고 생각해볼게 한번. 그럼 봐봐. 이제 또 다른 방법을 보여줄게요. 이거 지울게. 얘도 지울게. 이거 지울게. 다시. 근데 지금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나는 이제 처음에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얘고, 세근이 한쪽은 이렇게 나왔고 한쪽은 이렇게 나왔지. 이렇게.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에이엔과 비엔 곱해져 있는 걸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했다고. 그러면은 이걸 봤을 때 이쪽에서 에이엔과 비엔을 곱한 거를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 아까 요 성질에 대한 게 좀 기억나지 않을까? 요거 세 개 더한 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일정하다. 그지? 그럼 여기서 봐. 이쪽에서 요거 두 개 곱한 거랑 요거 두 개 곱한 거랑 요거 두 개 곱한 게 일정하다. 그럼 뭐가 돼? 삼 엔 세제곱이 되는 거지? 그죠? 이쪽은 요거 두 개 곱한 거는 에이엔 제곱이 되는 거고, 요거 두 개 곱한 거는 에이엔 비엔, 요거 두 개 곱한 것도 에이엔 비엔이지? 두 개가 이렇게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맞아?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건 뭐야? 이 꼴이 나왔잖아. 양변에 뭐 하면 돼? 엔 삼승으로 나눠주자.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맞아? 그럼 넘겨볼게. 그럼 뭐가 돼? 이 엔 삼승 에이엔 비엔은 삼 마이너스 엔 삼승분의 에이엔 제곱 이렇게 해볼게. 맞아? 그럼 우리가 찾아 여기다 뭐 해야 되는 거야? 무한대 가면 되겠지? 여기다가 무한대 가면 되겠지? 근데 여기 생각해보자. 에이엔이 어디 사이에 있니?
여기 영하고 n 사이 있지? 맞아? 영하고 n 사이 있으니까 이거는 어디로 가겠어? 영으로 수렴하겠지. 그럼 바로 뭐가 나오고? 이분의 삼이 나오긴 하겠지. 계산이 하나도 없이도 나오는데 이걸 알려면은 어떤 거? 두 번의 곱한 거를 더했을 때 일정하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지 이렇게 풀릴 수 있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요 마지막 방법도 되게 좋고 그거보다 더 너희들한테 중요한 거는 이거 찾는 거였어. 에이엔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발산했을 때 어떻게 조작해서 얘를 수렴하게 만드는지에 대한 거를 보는 시야. 여기 중요하다. 여기 제일 중요했던 거다. 중간에 있는 어떤 어, 여기서의 그 개념적인 걸 봤을 때 나머지 에이엔과 비엔 찾는 거에 대한 거 여기서 할만했던 거. 알겠어요? 이 문제는 좋았던 문제니까 이 문제 안에 이렇게 내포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머릿속에 잘 넣어놓도록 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십오 번을 잠깐 볼 건데 이십오 번 잠깐 보고 쉴 거예요. 이십오 번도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이 시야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 번을 봤을 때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 곱하기 에이 원 곱하기 에이엔이다. 그리고 limit n은 무한대로 갈 때 이에이엔 더하기 일분의 삼 에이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는 십이다. 이렇게 나와있지? 이렇게 봤을 때 에이 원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근데 이 문제를 처음에 딱 보자마자 수열의 극한인데 수열의 극한은 두 개로 나눠서 보라고 그랬지? 함수의 극한에서 연장선상의 수열의 극한 아니면은 등비 수열의 극한. 그치? 근데 얘는 형태가 딱 어떻게 되는 거야? 등비 수열 형태가 된다라는 게 나와 있는 거지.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에이엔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초항이면서 공비가 되는 거니까 에이 원의 n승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래서 얘를 봤을 때 얘를 이렇게 바꿔놓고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 이거 이렇게 안 바꿔놓고 시작할 수도 있거든. 에이엔 곱하기 에이 원의 세제곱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요, 요쪽에 대한 거를. 그치? 에이 원의 세제곱 에이엔 이렇게 보고 나서 출발할 수도 있겠지. 근데 어떤 본질적인 거를 지금 생각한 거야. 등비수열이라는 걸 본질적인 걸 먼저 생각했다. 그러고 나서 얘를 본다라고 보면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식을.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에이 원의 n승 더하기 일 분의 삼 에이 원의 n 플러스 삼승 마이너스 오는 십이다. 이렇게 봐놓고 완전히 등비수열 꼴에 대한 문제로 바꿔놓고 볼 수 있겠지. 에이 원의 범위를 가지고 해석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 시야를 등비수열의 극한이다라는 걸 해석해서 바로 변환시켜서 봤으면 좋겠다라는 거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잠깐 쉬었다가 잠깐 쉬었다가 그 강의교재 워크북에서 해야 될 문제들 하고 오늘 나눠줄 문제가 그래도 급수 안 나가고 수열의 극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수열의 극한에 좀 새로운 문제들 오늘 서른 개 정도 넣었으니까 보고 다음 주까지 풀어보는 걸로 합시다. 잠깐 쉬어.